하루 세 번의 식사, 그 속에서 우리 몸은 에너지를 얻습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가 제자리로 가지 못한다면 그때부터 조용한 질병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은 인슐린의 분비나 작용에 문제가 생겨 혈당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만성 대사 질환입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 속으로 운반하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하지만 그 열쇠가 부족하거나 자물쇠가 고장나면 당분은 피 속에 쌓이게 됩니다. 당뇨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제일형 당뇨병은 면역 이상으로 췌장의 베타세포가 파괴되어 인슐린을 거의 만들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반면 제이형 당뇨병은 인슐린은 충분히 있어도 세포가 반응하지 않는, 즉 인슐린 저항성이 생긴 상태죠. 또한 임신성 당뇨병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임신 중 나타나며 출산 후에도 제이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부모나 형제 중 당뇨 환자가 있다면 발병 확률은 일반인보다 훨씬 높습니다. 특히 제이형은 유전적 체질 위에 생활 습관이 더해지며 위험이 커집니다. 운동 부족과 고열량 식단. 이것이 현대인의 혈당을 위협하는 가장 큰 적입니다. 탄수화물 과잉 섭취는 혈당의 급격한 변동을 만들고 췌장은 끊임없이 인슐린을 분비하다 결국 지쳐버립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당뇨의 주요 원인입니다. 내장 지방은 단순한 지방이 아니라 신체 대사에 스트레스를 주는 호르몬 공장이 되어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킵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역시 당뇨를 부르는 조용한 요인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은 혈당을 높이고 수면이 부족하면 신체 대사가 느려져 혈당 조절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당뇨병의 대표적인 증상은 바로 삼다 증상. 다뇨, 다갈, 다식. 소변이 잦고 끝없는 갈증에 시달리며 많이 먹어도 체중이 줄어드는 이상 현상입니다. 포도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니 몸은 에너지가 부족해집니다. 늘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상처는 쉽게 낫지 않고 감염은 반복됩니다. 당뇨병 치료의 핵심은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규칙적인 운동, 체중 조절. 이 세 가지가 기본이죠. 제일형 환자는 인슐린 주사가 필수이며 제이형 환자는 경구 혈당 강하제나 인슐린 주사를 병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혈당 모니터링. 스스로 혈당을 측정하고 기록하는 습관이 합병증을 막는 첫 번째 예방책입니다. 당뇨를 방치하면 심장병, 신부전, 망막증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집니다. 심혈관의 막힘, 신장의 기능 저하, 시력의 상실. 이 모든 것은 높은 혈당에서 시작됩니다. 예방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과식 대신 균형, 단맛 대신 자연식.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과 규칙적인 식사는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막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하루 삼십 분의 운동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인슐린의 작용을 강화합니다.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가장 강력한 자연 치료제입니다. 마음의 균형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히 잠을 자는 것. 그것이 혈당을 조절하는 또 다른 약입니다. 사십 세 이후라면 정기적인 혈당 검사와 건강검진은 필수입니다. 조기 발견은 합병증을 막고 삶의 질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당뇨병은 결코 단번에 찾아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심하는 순간 평생의 동반자가 되죠. 당신의 오늘 한 끼, 한 걸음, 한 시간의 휴식이 내일의 혈당을 지킵니다. 당뇨병 조기 진단, 꾸준한 관리, 그리고 생활의 균형. 혈당을 다스리면 삶이 달라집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